안녕하세요. 캠핑과 여행 전문 채널 빵이네tv입니다. 오늘은 언택트 여행 가능한 제주도 자연휴양림 세 곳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제주도 여행을 하고 계신다면 안전하고 실속 모두 챙겨가지고 슬기로운 여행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빵이네TV 구독하시면 캠핑하고 여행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제주도에는 자연휴양림이 교래자연휴양림하고 절물자연휴양림, 붉은오름자연휴양림, 그리고 서귀포 자연휴양림 이렇게 총 4군데가 있는데, 이번에 제주도 여행을 하면서 서귀포 자연휴양림만 빼고 모두 다녀왔습니다. 각각 모두 정말 제주도의 자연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곳이었는데, 제주도 여행을 하고 계신다면 언택트 여행 가능한 제주도 자연휴양림으로 가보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 그럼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언택트 여행 가능한 제주도 자연휴양림. 첫 번째는 제주교래 자연휴양림입니다. 제주교래 자연휴양림은 제주도 제주시 조천읍 남조로 2023에 위치하고 있는 자연휴양림인데, 제가 제주도 여행을 하면서 3박을 여기서 지냈던 곳이기도 합니다. 정말 멋진 자연휴양림이라서 별도 영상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위쪽을 클릭해 보시면 보실 수 있고요.
I'll cover you up and calm the skies. As long as you are mine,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You can count on it.
교래 자연휴양림은 우리나라 최초로 곶자왈지대에 조성되었는데 230만 제곱미터의 방대한 면적에 숲속의 초가, 야외 공연장 등이 갖춰진 휴양지구하고 야영장, 야외 무대, 풋살 경기장 이런 것들이 자리 잡은 야영지구,
Eyes, oh, you have me completely. I'll be there when you, I'll be
그리고 곶자왈 생태를 관찰할 수 있는 생태체험지구, 3.5km의 오름 산책로를 통해서 큰지그리 오림 산행을 할 수 있는 산림욕지구 해서 총 4개 구역으로 나눠져서 조성되어 있습니다. 야영장 정보에 대해서는 별도의 영상에서 자세하게 보실 수 있는데, 이 교래 자연휴양림 야영장은 파란 잔디 위에 그림 같은 곳에서 캠핑이 가능한 곳입니다.
a planted tree.
이 넓은 잔디밭에서 캠핑이 가능한 잔디 야영장은요, 총 15개의 사이트가 있고, 지붕이 있는 이 초가집 정자 아래에서 캠핑이 가능한 야영데크는 총 20개가 있는데, 잔디 야영장은 1박에 단돈 2,000원이에요. 정말 엄청나게 저렴합니다. 이 교래 자연휴양림은 노루가 뛰어다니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환경인데 캠핑하다가 노루를 만날 수도 있어요. 저도 노루를 만나기로 했는데 아쉽게도 영상을 길게 찍지는 못했습니다.
When you need me, with every tear that falls from.
다음으로 숙박시설은 초가동하고 휴양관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이 초가동은 숲속의 집처럼 독채 건물로 되어 있는 숙박시설입니다. 앞에 마당도 정말 넓고요. 이 초가동별로 상당히 거리가 떨어져 있어서 제가 다녀본 전국의 자연휴양림 중에서 가장 멋진 곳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숲속의 초가 같은 경우는 6인실, 그리고 8인실, 10인실이 있는데 이 6인실은 성수기 주말 6인 기준으로 해서 74,000원이고요. 8인실은 104,000원, 그리고 10인실은 117,000원으로 가격도 비교적 저렴합니다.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그리고 휴양관은 A, B, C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숲속의 휴양관 A동하고 B동은 12인용이고요. 숲속의 휴양관 C동은 6인실로 되어 있는데 A동하고 B동은 연립동으로 되어 있고요.
And with open arms I'll
이 숲속의 휴양관 C동은 멋진 현무암으로 지어져 있어서 상당히 분위기 있는 뭔가 펜션 같은 느낌입니다. 성수기 주말 기준 A동하고 B동의 12인실은 16만원이고요. 이 6인실 C동 같은 경우는 74,000원입니다.
as long as
그리고 예약하시기 전에 꼭 알고 계셔야 하는 게 있는데 이 교래자연휴양림은 주차장에서 차를 주차하고요. 이 숙박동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자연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건데 이 주차장에서 숙박시설까지 거리가 꽤나 멀어요. 게다가 숲속의 휴양관 같은 경우는 매표소에서 대략 넉넉하게 10분 정도 걸어가야 하는 거리라서 짐이 많으면 옮기기가 정말 힘들어지니까 꼭 필요한 물건들만 챙겨서 가볍게 숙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가까운 숲속의 초가동으로 가는데도 이 비가 오는데 짐도 많아가지고 옮기는데 좀 고생을 했으니까 이런 것들은 참고하셔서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곶자왈 생태지구에 형성되어 있는 교래자연휴양림은 정말 언택트가 가능한 그런 산책로입니다. 숙박이나 야영을 하지 않는 분들도 이 산책로를 상당히 많이 이용하고 계신데 곶자왈 숲길 한 2.1km 정도를 지나면 큰 지그리 오름 자락에 다다르게 됩니다. 큰 지그리 오름 정상에는 한라산하고 주위의 오름을 사방에서 조망할 수 있는 멋진 공간이 나오니까 이것도 꼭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언택트 여행 가능한 제주도 자연휴양림. 두 번째는 절물자연휴양림입니다.
Oh, you
절물자연휴양림은 제주도 제주시 명림로 584에 위치하고 있는 자연휴양림이고 1997년 7월 23일에 개장한 자연휴양림입니다. 절물자연휴양림은 총 300만 제곱미터에 조성되어 있는데 절물자연휴양림은 50년 이상 된 삼나무가 산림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곱게 뻗은 삼나무 밑을 산책하면 속이 정말 뻥 뚫릴 것 같은 시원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I look forward to growing old, 'cause I'll Be old with you. Oh,
절물자연휴양림은 이름대로 절물 오름으로 이어져 있는데, 절물 오름은 해발 650m의 기생화산으로 등산로를 따라서 정상에 오르면 이 말발굽형 분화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the sun awaits the day. Yeah, and I'll await the time when I look you in the eyes and say, oh, I'll say I do.
휴양림에는 전망대나 등산로, 순환로, 산책로 같은 편의시설하고 체력 단련시설, 어린이 놀이터, 민속놀이시설하고 야외교실, 자연관찰원, 교육자료관 같은 교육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이 곳곳에 쉴 수 있는 데크가 있어서 돗자리를 깔고 멋진 산나무 아래에서 쉬다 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절물자연휴양림 역시 숲속의 집하고 휴양관 시설도 있어서요. 이 제주도의 자연 속에서 숙박도 가능합니다. 숲속의 집은 4인실부터 12인실까지 다양한 크기의 숲속의 집이 있고, 휴양관 같은 경우는 6인실하고 8인실 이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이용 요금은 성수기 주말 기준 숲속의 집 4인실은 67,000원이고요. 6인실은 85,000원, 8인실은 120,000원, 그리고 12인실은 184,000원입니다.
Time when I look you in the eyes and say,
휴양관 6인실은 성수기 주말 기준으로 77,000원이고요. 8인실은 107,000원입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절물오름 자연휴양림은 절물오름이나 산책로가 잘 구성되어 있어서 제주 도민분께서 방문이 정말 많으신 곳인데 산책을 할 경우에도 입장료가 있습니다. 어른은 1,000원이고요. 어린이는 300원의 이용료가 있고, 주차는 중형차 기준으로 2,000원에 별도 요금이 청구가 됩니다. 절물자연휴양림은 말씀드린 삼나무 산책로 외에 중앙에 금붕어가 살고 있는 연못이 있고요. 이 조경 같은 경우도 정말 멋지게 조성되어 있어서 사진 찍는 맛도 있습니다.
to sickness and health. Oh, I do, I do, I do. Ooh, the moon awaits the night. Ooh, the sun awaits the day. And I'll await the time when I look you in the eyes and say, oh,
제주도에 가신다면 절물자연휴양림 꼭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I do, I do, I do, I do. I do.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언택트 여행 가능한 제주도 자연휴양림, 마지막 세 번째는 붉은오름 자연휴양림입니다.
이 붉은오름 자연휴양림 같은 경우는 제주도 서귀포시 표선면 남조로 1487-73에 위치하고 있는 자연휴양림인데, 이 붉은 오름이라는 이름은 덮인 흙이 유난히 붉다고 해서 붉은 오름이라고 불리웁니다. 실제로 오름 대부분은 붉은 화산송인 스코리어라는 것으로 덮여 있습니다. 붉은 오름 자연휴양림의 시설은 숲속의 집하고 산림문화휴양관, 야영장, 잔디광장, 오름 등반로, 어린이 놀이터하고 숲길 이런 걸로 구성되어 있고요. 2012년 11월 1일에 개장한 자연휴양림입니다. 붉은 오름 자연휴양림은 한라산 동쪽을 가로질러서 이 제주시하고 서귀포시를 잇는 남조로 서쪽에 관광코스 중심에 자리하고 있는데, 이 온대하고 난대, 한대 수종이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고요. 삼나무림하고 해송림, 천연림이 아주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휴양림 입구에서 올라가다 보면 숲속의 집이 나오는데요. 이 숲속의 집은 단독동이 7동이 있고 이 두 개씩 있는 복합동이 총 3동이 있습니다. 숲속의 집은 4인실하고 6인실 그리고 7인실이 있고, 성수기 주말 기준 4인실은 58,000원, 6인실은 74,000원, 7인실은 90,000원으로 상당히 저렴합니다. 산림휴양관은 4인실이 58,000원이고요. 8인실은 104,000원의 이용요금이 있습니다. 숲속의 집 앞쪽으로 잔디광장이 있는데 파란 잔디광장이 아주 멋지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어린이 놀이터도 있어서 가족여행으로 가기에도 정말 좋은 자연휴양림입니다. 그리고 어린이 놀이터 뒤쪽으로는 삼나무 숲이 우거진 산책로를 따라서 붉은 오름이나 해맞이 숲길로 이어지는데,
And we'll be holding on to the morning dawn, darling.
이 빽빽하게 들어선 나무길을 산책하는데 피톤치드를 양껏 들이킬 수 있는 기분이 좋아지는 산책로가 아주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Together, you and me, holding on to the morning dawn, darling. We two together, holding on, tell me what you
산책로를 내려오면 목재문화체험장이 있고 그 앞으로 휴식을 취할 수 있을 만한 벤치하고 포토존이 있고요. 아이들이 즐길 만한 숲속 놀이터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붉은 오름 자연휴양림에는 저처럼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가고 싶어하는 멋진 야영장이 있는데 바로 숲속 야영장입니다. 2020년 6월 19일에 개장한 신생 캠핑장인데 총 34개 사이트가 이 붉은오름 자연휴양림의 숲속 안에 조성되어 있고 모두 데크 사이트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다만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짐을 날라야 되는 사이트라서 이런 것은 사전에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붉은오름 자연휴양림 야영장은 텐트 사이트만 데크로 조성된 것이 아니라 이 사이트 보행로도 모두 데크로 구성되어 있어서 짐을 나르는데 오히려 좋아 보입니다. 붉은오름 자연휴양림은 전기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전체적으로 숲속 안에 있어서 그늘은 많은 편입니다. 근데 데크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대략 한 4m, 4m 정도의 데크 사이즈다 보니까 방문하실 분들은 사이즈에 맞는 텐트를 골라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새로 생긴 야영장이다 보니까 이 개수대도 깔끔하게 조성되어 있고요. 지금은 코로나 거리두기로 해서 사이트 절반만 이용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이 제주도에서 언택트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붉은오름 자연휴양림도 꼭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언택트 여행 가능한 제주도 자연휴양림 세 곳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빵이네가 구독자님들의 안전한 캠핑하고 즐거운 여행을 응원합니다. 빵이네TV의 캠핑 여행은 계속됩니다. 고맙습니다.